김상옥. 1889년 1월 5일에서 1923년 1월 22일. 일제강점기의 독립운동가. 혁신단, 의열단 등의 단체에서 일제기관 파괴, 요인 암살 등의 활동을 전개하였다. 1923년 일본 경찰과의 교전에서 자결하였다. 1962년 건국 훈장 대통령장이 추서되었다. 1889년 서울 출생. 본관은 김해, 별명은 영진, 아호는 한지이다. 집이 가난하여 소년 시절부터 말마 편자를 만들어 파는 일을 하였으며 3.1운동이 일어난 뒤에 윤익중, 신화수 등과 함께 혁신단을 조직하고 기관지로 혁신공보를 발행, 배포하여 독립정신을 고취하였다. 1920년 김동순 등과 암살단을 조직하여 일제기관의 파괴, 요인의 암살을 꾀하다가 발각되자 상하이 상해로 망명, 의열단에 가입하고 1921년에는 일시 귀국하여 군자금 모금과 정세 파악의 임무를 수행하였다. 1922년 의열단원으로 폭탄, 권총 등의 무기를 휴대하고 서울에 잠입, 1923년 1월 12일 종로경찰서에 폭탄을 투척하여 많은 일본 경찰을 죽였다. 피신해 다니던 중 같은 달 22일 1천여 명의 경찰대와 접전하다가 최후의 한 발로 자결하였는데 순국 후인 1924년 대한민국 임시정부 외교부장 조서항이 전기를 써서 간행하였다. 1962년 건국 훈장 대통령장이 추서되었다.